미국에 아주 사이가 좋은 그런 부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둘 다 직장 생활을 하는데 하루는 아내가 너무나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그 후유증으로 인해서 눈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남편이 늘 수발을 들어주면서 직장에 왔다 갔다 하면서 퇴근하면 부인을 위해서 집안일도 해주고 또 간호도 해주면서 이렇게 살고 있었대요. 그런데 눈이 보이지 않아서 일상생활에 불편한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질 무렵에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좀 직장을 계속 나가야 되겠다. 그런데 이 여인이 하는 일이 전화로 상담해주는 역할이었대요. 그러니까 앞이 보이지 않아도 직장에 가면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직장에 연락을 해서 다시 복무할 수 있다는 그런 허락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기뻤죠. 그런데 문제는 회사까지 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다는 거죠. 대중교통을 이용했기 때문에 남편이 매일 아침마다 부인을 회사까지 데려다 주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회사와 부인의 회사는 너무나 멀었죠. 그래서 이제 남편이 어느 날 한 6개월 정도 그렇게 다니면서 몇 발자국 가면 뭐가 있고 몇 발자국 가면 뭐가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파악을 하면서 이제 부인이 혼자서 가도 별 문제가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부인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합니다. 여보, 내가 당신을 데려다주고 내 직장에 가면 자꾸 늦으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세월도 흘렀으니까 당신 혼자 직장에 가면 안 되겠소? 그랬더니 부인도 그러겠다고 대답은 했지만 마음이 어때요? 너무나 야속하죠? 우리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 그리고 나를 끝까지 돌보아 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나를 버린다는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정말 커다란 배신감을 느끼고 너무나 힘들죠? 내가 살아온 모든 것들이 무너진다는 느낌이 아마 그 느낌이 아닐까요? 정말 그렇게 사랑했고 이 사람만큼은 나를 버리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눈이 멀고 보니까 남편이 자기를 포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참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어차피 세상은 혼자가 아닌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영원토록 함께한다는 말은 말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눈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삶의 짐이 되니까 나를 포기하고 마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를 악물고라도 이제 혼자 살아야 되겠다 하면서 이제 혼자서 직장에 출근하기 시작합니다.
남편이 뭘 물어도 별로 대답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신을 포기했기 때문에. 이해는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나 먼 거리이기 때문에 남편이 집에서 그냥 쉬면서 몸 관리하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봤지만 여인은 계속 이렇게 있다가는 눈이 나아질 기미도 없고 직장에 다니지 않으면 마음도 무너지고 삶도 더 엉망이 될 것 같아서 조금은 힘들지만 그래도 직장 생활하면서 뭔가 보람을 느낄 수도 있고 자아가 실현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어렵게 판단한 겁니다. 근데 남편은 계속해서 말렸거든요. 그러다가 자기가 하겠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도와주다가 이제는 뭐 하겠다는 얘기예요. 힘드니까. 그걸 이해하면서도 마음은 자꾸만 야속한 것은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마음이 굳어버려가지고 이제는 남편도 옛날 같지 않다라는 생각에 남편이 뭘 물어도 퉁명스럽게 대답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어떤 삶 안에서 지친 것도 있지만 대답하고 싶은 마음이 없겠죠? 나를 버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를 악물고 한 6개월간 혼자 버스를 타고 다녔습니다. 이제는 혼자 다녀도 사람들이 보살펴 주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눈이 앞이 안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양보도 많이 해주겠죠? 도와주기도 많이 하겠죠? 또 아침에 갔다가 오는 길이 그리 복잡하진 않아요. 더군다나 미국이라는 나라는 장애인들이 살기 참 좋은 나라죠. 사회복지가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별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편이 자꾸만 자꾸만 무너지고 있고 죽은 마음이 되어감이 너무나 아팠어요. 그러나 관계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야속하면, 섭섭하면 멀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죠. 참 이상해요. 너무나 소중했던 사람일수록, 관계가 깊은 사람일수록 조그만 문제 때문에 더 많이 벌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체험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혼자 다닐 수 있었을 때쯤 이제 독립을 해야 되겠다, 남편이랑 헤어져야 되겠다 라는 생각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정말 힘들 때 자기를 저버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이 한번 차가워지면 또다시 뜨거워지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여러분들은 이 여인의 마음이 이해가 되십니까? 공감이 가세요? 나랑 똑같아요? <laughs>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침에 이제 버스를 타고 딱 내리려고 그러는데 버스 기사가 그래요. 참 행복하시겠습니다. 앞도 안 보이고 버림받았는데 행복하다니 누구 염장 지르는 건가? 그래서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아니 그렇게 매일 아침 그리고 저녁마다 그렇게 바라봐주는 남편이 있으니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그렇게 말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지금도 저 뒤에서 남편이 당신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때서야 부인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그렇게 말을 해놓고도 안심이 안 되니까 매일매일 곁에서 지켜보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남편은 왜 부인에게 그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의존하는 삶은 결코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돌보아주는 것과 자기 아내가 스스로 그렇게 한다는 것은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눈이 보이지 않고 나서 의존하는 마음이 점점 커지니까 스스로 어떤 마음이 들어요? 의존한다는 것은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편하기도 하지만 의존한다는 자체가 뭐예요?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기력감에 사로잡힐 수 있다는 거죠. 남편은 아침마다 아내를 데려다주고 저녁마다 데리고 오는 것이 힘들어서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자꾸만 한숨을 쉬고 신세를 한탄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아내가 너무나 안쓰러웠죠. 그러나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혼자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경지에 오르게 되면 아내의 마음이 나아지지 않을까. 정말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직장에 나가서도 의기소침해서 자신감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혼자서 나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자신감도 높아지죠. 왜? 내가 이 일을 스스로 해냈기 때문입니다. 성취감이라는 것은 이렇게 많은 일들을 생기게 해주고 또 많은 마음의 여러 가지들을 변화시켜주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남편은 자기 아내를 계속해서 지켜봤지만 아내가 스스로 행복해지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도 이해가 되십니까? 이런 남편 만났으면 참 좋겠죠? <laughs> 아무나 만날 수 있나요? 그래요. 그래도 뭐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은 내 옆에 있는 사람이에요. 부부사정은 속사정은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어떤 것을 바라기 전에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떤 배우자가 되느냐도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뭔가를 바라는 것보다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해줄 때 나도 그런 사람을 얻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서로 야속해하고 서로 섭섭해하면서 한평생 힘들게 살아가는 것보다 내가 꺾고 내가 사과하고 내가 돌봐주면서 사는 것이 더 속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상대방도 나 때문에 변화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천주교 신앙인들은 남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죠? 내가 변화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변화를 통해서 상대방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바꿔가면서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죠. 향기는 어떻습니까? 향기는 풍기면서 상대방에게 자, 향기인데 내가 지금 가니까 냄새 맡아 이래요? 향기라는 것은 말하지 않아도 느끼죠? 여러분들도 뭐 성당에 앉아있을 때도 옆에서 어떤 분이 향수 뿌리고 오면 냄새가 나요, 안 나요? 냄새가 나죠? 그래서 야, 좋은 향이다. 그럼 너무 좋은 향이면 뭐라 그래요? 무슨 향이에요? 어디서 모셨어요? 샤넬 뭐 넘버 뭐 이렇게 <laughs> 뭐 이런 것들 그래가지고 뭐 정말 좋으면 정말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악취가 나면 어때요?
어디서 사셨냐고 물어보죠? 절대 거기서 사지 않으려고. 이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것은 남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변화됨으로 인해서 상대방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킴으로 인해서 그분 안에 머물면서 그분의 향을 몸 안에 지니게 됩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명을 주시면서 부담스러워할지도 모른다는 생각 하셨을까요? 사실은 이게 좀 다른 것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오히려 가벼웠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지켜야 될 계명들이 무지하게 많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지켜야 됐어요? 율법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율법이라는 게 굉장히 많죠. 그거를 제대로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율법이라는 것이 짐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원래 율법의 근본 정신은 무엇입니까? 사랑이라는 거죠. 근데 조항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번에도 그 세월호 참사를 보면서 참으로 마음이 안타까운 것은, 사람을 살리겠다는 사랑의 마음이 있었다면 이런 참사가 이렇게까지 크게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안에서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분노하고 또 의아해하는 것은 어쩌면 사람을 살릴 수 있는데 집중하지 못한 거, 서로 책임을 미루기도 하고 회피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분노를 느끼지 않습니까? 지금도 언론을 보면 어때요? 정말 무엇이 정말 사실인지 그리고 무엇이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냉철하게 보도하기보다는 어쩌면 자꾸만 숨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보이기 때문에 마음이 안타깝지 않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 책임이면 어때요? 나중에 일이 다 수습되고 난 다음에 따지다 보면서 뭐 이건 누구 책임이다 이런 거는 나중 문제죠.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그러면은 해경은 왜 있고 해군은 왜 있고 다른 사람도 왜 있어요? 구하기 위해서 있는 건데도 서로의 어떤 책임을 미룬다는 것은 말이 돼요, 안 돼요? 결국 그런 것들이 수많은 목숨을 앗아가지 않았습니까? 정확한 사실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드러난 것을 보니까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함께 공감하고 함께 통분하는 것이 바로 그런 어떤 책임성이라든지, 분명히 하나의 원칙이 있었다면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제대로 구하지 못했다는 그런 것은 우리가 모두가 공감하는 내용이 아닙니까? 율법이라는 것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이것이 왜 생겨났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지켜야 될 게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에 주목합니까? 지켰나? 못 지켰나? 저 사람이 지키나 안 지키나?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목적은 어느샌가 사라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계명을 주시죠. 그럼 제자들은 이 계명을 들었을 때는 이미 익숙해져 있죠. 근데 말씀을 들었더니 어때요? 이 계명이 오히려 가볍지 않습니까? 그리고 원래 율법이라는 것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땠어요? 율법의 테두리 안에 사는 사람들은 마음이 기쁘고 즐겁습니까? 아니면 무겁고 좀 답답할까요?
마음이 무겁고 답답할 수밖에 없죠. 계명이 600가지가 넘는데 더군다나 그건 기본적인 계명이고 다른 계명들까지 합치면 너무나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 것보다 살아가지 못한 게 너무나, 너무나 많으니까 이건 인간이 지킬 수 있는 계명들이 아니거든요. 워낙 많으니까, 워낙 세분화되어 있으니까 하루를 마칠 때쯤이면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한 내 자신이 너무나 어때요? 마음에 들지도 않고 기쁘지도 않고 그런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율법이라는 짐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계명을 내리면서 원래 계명이라는 것은 짐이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계명을 왜 주십니까? 너희들의 마음을 짓누르기 위해서? 오늘 뭐라고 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깨를 짓누르기 위한 짐이 아니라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는 그런 계명을 내려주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독서에서 묵상을 했지만 사실은 사도들이 초대교회 때 가장 고민한 게 뭐예요? 이제 신자들은 많아지는데 그중에는 유대인도 있고 유대인이 아닌 사람도 있죠. 근데 거기에서 가장 큰 문제점으로 대두됐던 것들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이 율법을 지켜야 되나 지키지 않아야 되나. 아직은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새로운 공동체가 완전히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원래 출발점은 유대인들이었죠. 예수님도 유대인이었잖아요. 예수님도 율법을 지키셨죠. 안식일을 어기기도 하셨지만 그거는 율법을 어긴 게 아니라 예수님 뭐하러 오셨다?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제자들도 어릴 때부터 이미 몸에 배인 게 뭡니까? 율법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자꾸 불편함이 생길 수밖에 없죠. 왜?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뭘 안 지키니까? 율법을 안 지키니까 맨날 티격태격 싸우는 게 뭡니까? 율법을 지켜라? 그거 왜 지켜야 되냐? 그러다가 이제 사도들이 모여서 서로 합의한 게 뭐예요? 우리에게도 무거운 짐이었는데 그 짐을 그들에게는 지어주지 말자. 다만 몇 가지만 지키면 정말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이지 이 율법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정립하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계명이라는 것을 우리들을 무겁게 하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게 하려고. 근데 그 계명이 뭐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듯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내일 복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이 이어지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호소하시죠. 나는 무엇이다 그러니 내 안에 머물고 나를 따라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계명을 주시는 것은 우리를 무겁게 하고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계명을 지켜야만 우리가 그분 안에 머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기적은 하느님께로부터 나오죠. 은총은 그분께로부터 주어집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공짜가 없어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은총을 내려준다고 할지라도 은총을 받는 사람과 받지 않는 사람이 있죠. 비가 막 옵니다. 그러면 이 비를 맞는 사람과 맞지 않는 사람도 있죠. 어떤 사람이 맞아요?
물론 밖에 나가 있는 사람 중에서 우산을 쓰지 않은 사람. 우산 쓰면 어때요? 안 맞죠. 근데 예를 들어서 비가 아니라 뭐 금이 내리고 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산을 거꾸로 쓸지도 몰라요. 그죠? 이걸 많이 받기 위해서. 그렇다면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은 그것을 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물 부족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외국에는요, 비가 오면 난리가 납니다. 왜? 이미 물 부족 국가이기 때문에 특히 요르단이라든지 그런 지역에서는 물이 없어요. 자원도 별로 없습니다. 돈도 없죠. 그러니까 뭐 시설을 놓을 수도 없어요. 이스라엘도 물 부족 국가입니다. 그래가지고 뭐가 오기만 기다려요? 비가 오기만 기다립니다. 그러다가 비가 오면 어떻게 해요? 다 쟁겨놔요. 그래서 제가 요르단에 갔을 때 놀란 게 뭐냐면 집집마다 위에 물탱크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게 뭔가 했더니 비가 오면 받아두거나 아니면 수도가 나올 때가 물이 나올 때가 정해져 있대요. 그래가지고 물이 나올 때 뭘 받아놔? 이 물을 잔뜩 받아놓는 거죠. 그리고 또 물이 안 나올 때 이거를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있어서 물이 나온다는 것은 그거를 놓치면 안 되죠. 근데 어떤 사람이 물 나올 시간에 집에 없어가지고 안 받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은 계속해서 그 물을 쓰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 물을 주는 것은 뭐 정부이거나 아니면 비가 내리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오지만 이걸 받는 건 누구의 몫이에요? 그렇죠. 직접 우리 개인들의 몫이라는 겁니다. 은총이라는 것은 하느님께부터 내려오지만 그 은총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분 안에 머물러야 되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머무른다. 어떻게 해서 아버지 안에 머무른다고 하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아버지 안에 머무르시죠? 물론 그분은 선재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미 하느님 안에 머물러 계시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분은 인간으로서 세상에 오셨다는 겁니다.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이미 하느님이셨지만 인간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느님이 뭐가 되셨다? 인간이 되십니다. 그러면 이분은 완전한 인간이에요? 아니에요? 완전한 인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신다. 근데 그분은 완전한 인간으로서 어떻게 하느님 안에 머무셨습니까? 우산 쓰고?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 안에 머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안에 머무른다라고 하십니다. 누가 먼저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먼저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바로 하느님의 계명을 지켜서 아버지 안에 머물렀듯이 우리에게도 당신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어디 머물러라? 내 안에 머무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계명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는 짐이 아니라 그 계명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디 안에 머무르게 된다?
예수님 안에 머무르게 되고 그 안에 머물 때는 은총을 가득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쁘고 행복한 거죠. 우리가 뭔가를 한다는 것은 때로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힘을 함으로 인해서 얻을 것이 많다면, 그렇다면 얼마든지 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이 즐겁고 기쁜 것은 내가 해야 되는 일에 어려움이 아니라 이 일을 함으로 인해서 뭐를 얻을 수 있다는 기쁨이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 오늘 밤새 오셔가지고 의자 좀 다시 다 벗기고 칠하라고 하면 하시겠어요? 우리 여러분들 하시겠지만, 그러나 힘들기도 하겠죠? 근데 내가 의자 하나 칠할 때마다 1,000만 원씩 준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남들 칠할까봐 얘기도 안 하고 혼자 막 칠하고 있겠죠? 그럼 칠하는 게 힘든데, 밤새는 게 힘든데 왜 그렇게 해요? 그것을 한 다음에 받을 보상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뭐 성당에 여기 와가지고 벽돌 좀 나르라고 하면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럼 허리 아픈 사람, 다리 아픈 사람 안 오겠죠? 힘드니까. 근데 벽돌 한 장당 100만 원씩 준다고 하면 목발 짚고도 나올걸요 아마. 하나라도 옮기기 위해서. 왜 그렇습니까? 일이 어렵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로 인해서 보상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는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해요? 아, 이걸 어떻게 지켜 사람이? 아유, 이건 그냥 뭐 좋은 말씀이지 이게 뭐 지키기 쉬워? 라고 하지만 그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내가 계명을 지키는 것이 어렵거나 쉽거나 이거 문제가 아니라 이 계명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받을 상이 너무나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 은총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게 되면 이것은 너무나 기쁜 그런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것을 하지 않으면 그분 안에 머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면 내가 한 일에 비해서 너무나 큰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예화에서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그렇게 했지만 남편이 해줄 수 있는 것은 그것뿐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내는 그렇게 해야만 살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해줄 것이 더 많으시죠? 그런데 내가 채워야 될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기적은 하느님께로부터 오지만 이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다? 우리들의 믿음이라는 거죠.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아무리 사랑하셔도요, 그것을 받는 사람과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그렇다면 은총을 받는 사람은 뭐가 있는 사람이요? 은총을 받지 않는 사람은 뭐가 없는 사람이죠? 그렇죠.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시죠? 아, 이게 이런 개념이었구나. 그러면 여러분들은 삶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래, 맞는 말씀이지. 내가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해야지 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야, 이걸 어떻게 지켜? 라고 하면서 아직도 그게 무거우십니까? 어떠세요?
그렇죠. 노력하고 계시죠? 노력하셔야 돼요. 그러나 나 혼자만의 힘으로 되지 않고 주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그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본기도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하느님 거룩한 은총으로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불행한 이들을 행복하게 하시니 몸소 저희를 믿음으로 의롭게 하시고 한결같이 하느님을 섬길 수 있는 힘을 주소서. 그러니까 하느님을 섬기는 힘도 내가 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셔야만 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믿고 따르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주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주려고 하세요. 문제는 뭐냐면 내가 그 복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굴러 들어온 복을 발로 찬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은총은 너무나 크십니다. 다만 그분의 계명을 지켜야 되는 것은 그분 안에 머물기 위한 조건이라는 거죠. 힘듭니다. 그러나 그 힘든 것보다 어마어마한 보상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결국 나를 위해서라는 거죠. 세상을 살면서 어떤 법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어요. 그렇다면 다른 것보다 오로지 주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 기준만 따르면 나머지는 알아서 해주시니 이 복잡한 세상이 오히려 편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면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단순하게 실천하십시오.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